찬송가 <clears throat> 팔십오 장 구절을 생각만 해도 팔십오 장입니다. 팔십오 장 함께 찬송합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회게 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아멘. 오늘 하는 말씀은 출애굽기 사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사 장 본문은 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고요. 우리 시간관계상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만 봉독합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 한 절씩 교독하시고 이십육 절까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으로 돌아가거든 내가 네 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그가 백성을 보내주지 아니하리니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이스라엘은 네 아들 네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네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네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네 아들 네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 주시니라. 그때에 십보라가 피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아멘. 자, 우리 합창 인사하실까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온라인에 안일기 권사님, 한은자 권사님, 유일순 권사님, 송정원 권사님, 안연옥 권사님, 오연옥 권사님, 이용집 장로님, 정미영 권사님, 손정숙 권사님, 조분순 권사님, 박송규 장로님, 한성환 권사님, 홍선임 권사님, 선승현 장로님, 두순자 권사님, 김희춘 장로님, 서미순 권사님, 이진수 권사님 함께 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음, 오늘 이제 본문에서부터 이제 모세가 미디안에서 이제 다시 애굽으로 들어가는 어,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 애굽으로 들어가는 이야기들 가운데서 여러 가지 있었었던 에피소드 같은 것들을 이렇게 쭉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음, 대략적으로 이제 장인에게 먼저 허락을 받죠. 어, 그래서 어, 이드로도 참 대단한 사람인 것이 거의 모세가 부르심을 받을 때가 나이도 많고 또 어, 이제 오래도록 자기와 함께 살았었던 뭐 사위라기보다는 거의 이제 아들에 가깝죠, 그죠? 그러니까 어, 딸이 많았었던 집에서 아들 역할, 특히나 십보라는 자기의 장녀이기 때문에 음, 맏딸의 사위는 거의 뭐 아들뻘이죠, 맏아들뻘이죠. 그런데 그런 모세를 쉽게 보내준다라고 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닌데 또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면서 축복해주면서 모세를 기꺼운 마음으로 보내줍니다. 모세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들었더라 라고 했어요. 그 말은 하나님의 지팡이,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기 위해서 이제 모세가 다시 애굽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자, 그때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가는 길에 몇 가지 지시사항을 말씀해 줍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내가 앞서서 너한테 보여줬었던 모든 이적을 다 행해라. 바로 앞에 가서도 다 행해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그 이적을 다 보여줘도 바로는 마음이 완악해서 그것을 곧이곧대로 듣고 하나님의 요구사항을 넌 그는 순종하지 않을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되어지면 너는 이렇게 말해라 라고 하면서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하나님이 그러세요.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스라엘은 나의 장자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나의 장자이기 때문에 장자가 가지고 있는 위치가 어떤 것인지 너 잘 알지 않느냐. 장자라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첫, 첫 아들이다라고 하는 것은, 첫 자식이다라고 하는 것은 부모에게 있어서 자긍심이에요. 그죠? 자부심입니다. 그런데 그런 존재를 어, 나를 경배하도록 예배하도록 광야로 보내라 라고 했는데 안 들었다? 그럼 뭐예요? 고대 사회에서 사람들이 제일 어떤 것을 요구했을 때 저 사람이 수긍하면 괜찮은데 수긍하지 않으면 그것에 대해서 서로 어, 대하는 논리가 뭘까요? 제일 쉬운 논리, 눈에는 눈, 이에는 이예요. 내가 예를 들어서 뭔가 피해를 받았다. 그러면 당신 손해배상 하세요 라고 요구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저 사람이 만약에 그 요구 조건에 대해서 내가 왜 그 요구에 응해야 되냐 하면서 적반하장으로 나오면 이쪽에서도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분명히 이만큼의 손해를 받았는데 당신이 거부했기 때문에 나도 똑같이 이만큼의 손해를 당신에게 끼쳐도 당신도 할 말 없고 어, 각오해라 라고 하는 것이죠. 눈에는 눈, 이에는 이가 서로 통하던 시대 아닙니까? 그죠? 자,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처음에 뭐라 그러신 거예요? 내 장자다 그랬어요. 그런데 내 장자를 네가 그렇게 노예처럼 대하고 네가 사람 죽는 것에 대해서 아무 꺼리낌이 없다고? 좋아. 그렇다고 한다면 나도 네 장자에 대해서 그렇게 여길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고대 사회의 논리에 맞춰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기적을 베푼다, 바로 앞에서의 이적을 베푼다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바로 이 명분을 만들기 위한, 그러면서 그렇게 애굽의 모든 열 가지 재앙들을 통해서 다 치시고 난 다음에 장자까지 죽게 되어지는 그 일들로 말미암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다시는 애굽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하지 못하도록, 다시는 그들을 종삼지 못하도록 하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선전포고인 거죠. 전쟁 선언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 내가 일러준 대로 그렇게 해라 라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셨어요. 모세는 예 하고 이제 갑니다. 근데 특이한 것은 갑자기 등장하는 이야기입니다. 무엇이냐면 이십사 절에서부터 이십육 절이에요. 이 이야기가 왜 여기에 등장할까?
이게 아무런 맥락도 없고 문, 어떤 관계도 없는 것 같은데, 숙소에 있을 때에 길가에 가다가, 뭐 길을 가다가 모세가 숙소에 있을 때 하나님이 찾아와서 모세를 죽이려 하십니다. 갑자기. 그랬더니 십보라가, 그의 아내인 십보라가 대처하는 것을 보면 뭐 어떻게 대처하느냐? 자기 아들의 포피를 베어다가, 이거 할례 행위죠. 그죠? 포피를 베어다가 자기 남편 발에다 댔다. 이것은 좀 발에다 댔다라고 하는 것은 완복, 완곡한 표현입니다. 이건 어, 남, 자기 남편의 성기에다 댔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자기 남편의 성기에다가 자기 아들의 포피를 베어다가 대면서 피범벅이 된 거죠. 거의 어떻게 보면. 그러면서 십보라가 뭐라 그러냐? 당신은 내 피남편이세요 라고 한다는 거예요. 일부러 지금 하나님 들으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모세를 죽이려고 찾아오셨는데 왜 하나님이 갑자기 잘 모세를 인도하시다가 그를 죽이려 했는지 아무런 이유에 대한 설명이 없어요. 그런데 십보라가 하는 행동을 보면 대략 우리가 유추가 가능하다는 거죠. 아마도 여러분, 하나님이 누군가에 대해서 내가 널 죽일 것이야 라고 하면서 달려드실 때는 주로 어떤 겁니까? 하나님의 거룩함이 침해받았을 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함이 뭔가 침범당했을 때, 이럴 때는 하나님이 어쩔 수 없거든요. 그죠? 공공연하게 보는 데서 하나님, 당신이 하나님이야? 당신 같은 게 하나님이야? 만약에 이렇게 했다고 한다면 어떻게 할까요? 이거는 가만히 내둘 수가 없어요. 개인적인 서로 독대하는 입장에서 하나님하고 자기밖에 없는데, 하나님, 저는 하나님이 이해가 안 돼요. 하나님, 하나님이 무슨 하나님입니까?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면 하나님 어떻게 하실까요? 그를 죽이려고 하지는 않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 중에 그런 기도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하고 독대하는 기도 시간에 하나님 저한테 어떻게 이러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시라면서 저한테 어떻게 이러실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런 기도 많이 하죠? 자, 그럴 때 하나님이 이놈 봐라 이렇게 하시는 거 봤나요? 하나님이 다 용서하시죠. 그래, 이해가 된다. 네가 얼마나 힘들면 나한테 그러겠니? 하나님이 그러시는 입장이시죠. 근데 이게 말이 아다르고 어다르고 상황이 다른 것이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더 이상 하나님이 아닙니다. 뭐 이런 식으로 선언을 하면 이건 문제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죠? 나 혼자 하고 하나님하고 독대할 때의 시간하고 모든 사람이 다 듣는 공공연한 장소에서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하고 이건 다른 거예요. 그죠? 자, 아마도 모세가 이런 뭔가 하나님의 거룩함 또, 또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명확하게 증명해 줄 수 있는 할례, 이런 것에 대해서 아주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십보라가 대처하는 걸 보면 아, 뭐 이렇게 뭔가 대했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유추할 수 있죠. 얼른 눈치 빠른 십보라가 어떻게 합니까? 자기 아들의 포피를 베어다가 남편의 성기에다 대면서 피범벅이 되게 만들고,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서 들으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당신은 내 피남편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당신은 내 피남편이다. 당신은 할례받은 남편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응급 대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노를 누그러뜨리고 이제 그 자리를 벗어나셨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사건하고 하나님께서 앞전에 이스라엘은 나의 장자다 라고 선언해라 라고 하는 거하고 무슨 연관성이 있을까요? 가령 이런 거죠. 여러분, 이 갑자기 하나님이 모세를 죽이시겠다고 등장하는 사건은, 이런 맥락의 사건들은 창세기에도 있어요. 여러분, 창세기 야곱이 형 만나려고, 에서를 만나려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과정 가운데 어떻게 합니까? 얍복강가에서 천사와 씨름하죠. 그죠? 갑자기 천사가 왜 등장하지? 그런 생각 들지 않아요? 그죠? 그런 것과 비슷한 맥락의 사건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모세가 지금 하나님께 들었었던 이야기는 뭡니까? 이스라엘은 나에게 장자다. 그만큼 중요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걸 먼저 바로에게 선언하라는 겁니다. 근데 바로가 그것을 가지고 대수롭지 않게 듣는 거예요. 뭔 소리 하는 거야? 무슨 하나님이 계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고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데 그게 우리가 지금 노예로 부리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래. 그게 장자래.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거야. 여러분, 이렇게 받아들이면 하나님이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요? 어, 그래, 이해한다. 어, 수긍한다. 그렇게 받아들이셔야 돼요? 그럴 수 없어요. 그죠? 대놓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말할 수가 없어요. 만약에 그렇게 얘기했다. 그러면 하나님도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가만히 안 있는다, 나도. 그러시는 거죠. 선전포고입니다. 이것과 비슷한 맥락이 오늘 사건이에요. 하나님을 대할 때 하나님 별거 아니신데요? 하나님 저한테 아무것도 아닌데요? 이렇게 말하면 하나님 뭐가 되는 거예요? 그죠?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자기를 계시하면서 내가 여호와니라, 내가 하나님이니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신발 벗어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야, 네 조상의 하나님이다. 그 말 속에는 아브라함과 맺었었던 언약을 하나님이 뭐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기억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었었다라고 하는 징표가 뭡니까? 할례죠. 근데 할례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겨버리면 뭐 하자는 거예요? 그죠?
뭘 부정하는 겁니까? 단순히 할례를 부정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과 우리 민족 전체와의 관계를 부정하는 거예요. 그렇죠? 할례가 뭔지 다 알았고 하나님이 자기를 계시를 다 했고 분명히 자기를 계시할 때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다. 특히 누구요? 시조가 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아브라함과 하나님과 맺었었던 언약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징표가 뭡니까? 할례죠. 그죠? 그렇다고 한다면 그 할례에 대해서 하나님이 다 설명을 해줬고 하나님이 누군지 알려줬고 누구의, 누구와의 관계가 너희들의 민족과 나와의 관계가 이런 거다라고 하나님이 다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할례 그거 뭐 별거 아닌데요? 라고 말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죠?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 믿을 거면 내 주먹을 믿어라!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 예수 아직 안 믿은 사람. 그죠? 예수님에 대해서 아직 안 들어본 사람. 하나님이 누군지 안 들어본 사람, 잘 모르는 사람. 그런 사람은 그럴 수 있어요. 제가 보기엔 그런 사람은 하나님도 에이구 네가 몰라서 그렇지 그러실 것 같아요. 그죠? 그럼 여러분, 제가 다른 경우로 말해볼까요? 교회를 한 이십 년 다녔어요. 교회에서 직분도 다 받았어요. 근데 교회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교회가 뭐 별겁니까? 교회가 그냥 에이, 사람들한테 이렇게 돈 쓰러 다니는 재미로 다니는 곳이지. 교회에서요, 내가 보니까 십 년, 이십 년 다녀보니까 교회에서 인정받는 사람은 누구냐? 그래도 교회에서 돈도 좀 잘 쓰고 교회가 좀 힘들다 그럴 때는 뭐 이렇게 헌금도 한 몇십만 원씩 좀 툭툭 내놓고 어디 갔을 때 사람들 앞에서 좀 밥도 한 번씩 사고 커피도 한 잔씩 사고 그런 사람이나 교회에서 인정받는 거지. 교회에서 그런 한번 밥 사본 적도 없고 커피 한번 사본 적도 없고 사줄 수도 없는 여력에 있는 사람들은 교회에서 인정 못 받던데요. 교회에서 아무도 신경 안 써주시던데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요? 그러면 십 년, 이십 년이 가까이 온 세월이 되도록 교회를 다 다녔었던 이유는 뭡니까? 예수는 요만큼도 관, 관계도 없고 하나님은 요만큼도 관계가 없고 내 어떤 인생에 아무런 도움을 준 적이 없고 그저 나는 교회 생활하면서 돈 쓰러 다녔다. 그 얘기입니까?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 그죠? 근데 그런 분들이 있어요. 가끔씩 하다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얘기 들어보면 제가 참 안타깝죠, 목사로서.
차라리 저 말은 예수 믿기 전에 했으면 차라리 용서라도 받을 텐데 몰라서 그랬다 합리화라도 될 텐데, 아니 신앙생활을 한답시고 교회 생활을 한답시고 십 년, 이십 년 다닌 교회인데 교회에 대해서 최종 평가를 다 듣고 다 경험하고 난 다음에 최종 평가를 그렇게 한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 이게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제삼자인 제가 들어도 아우 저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는데 그런 생각이 드는데, 만약에 하나님이 그 소리를 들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반응하셔야 돼요? 난감하죠. 그죠? 모세의 오늘 이야기도 이와 비슷한 거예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대해서 그 이전에 여러분 모세가 자기 정체성의 혼란을 겪을 때는 어땠을 때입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는 못해도 다 들었을 때입니다. 그죠? 자기 조상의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야훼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민족의 신은 누구시고 그분은 아브라함과 어떤 매자, 언약을 맺었고 이삭을 어떻게 인도했고 야곱을 어떻게 인도하신 하나님이고 요셉을 어떻게 인도하신 하나님이다. 다 들었겠죠. 그죠? 들었으니까 아, 나는 내, 나의 민족적 정체성은 애굽이 아니고 난 히브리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것 때문에 갈등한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다가 지금 여기까지 도망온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광야에서 누굴 만났어요? 미디안 광야에서 하나님 만났어요. 가시떨기 나무에서 불이 붙었는데 타지 않는 그 신기한 체험을 하면서 하나님을 알았고 하나님을 만났고 자신이 누구다라고 하는 것을 다 계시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할례를 별것 아닌 것처럼 여기는 듯한 태도를 보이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그럼 어쩔 수 없지 라고 하면서 죽이려고 달려드신 거 아니에요. 그죠? 물론 십보라의 재치로 이 위기를 잘 극복하긴 했지만요. 그러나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다 듣고 다 경험하고 다 알면서도 하나님 당신 별거 아닙니다. 나하고 관계 별로 없어요 라고 얘기하면 이건 큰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왜 합니까? 구원받으려고 하죠. 구원받는 길이 뭐예요? 교회에서 들었던 이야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는다. 할렐루야. 십자가에 내 모든 죄를 다 지시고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죄 문제가 해결되어졌고 그 예수를 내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시 부활하신 예수와 함께 난 산다. 이게 우리의 구원론입니다. 이거 우리가 믿어서 뭐 하는 거예요? 교회 생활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이 교회 생활이기도 하고 바깥에서의 생활이기도 하지만 교회 생활 왜 하냐? 우리가 그것 때문에 하는 거죠.
그런데 그 신앙생활에서 핵심인 예수 이야기, 십자가 이야기, 구원 이야기 이걸 다 빼놓고 교회 별거 아니던데요. 교회 그냥 돈 쓰는 재미로 다니던 건데요. 그렇게 얘기하면 이거는 뭐 큰일 나는 거죠. 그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찬송 우리가 불렀어요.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에 얼마나 좋으랴. 신앙생활의 핵심은요, 예수입니다. 신앙생활의 핵심은 예수입니다. 교회에서 무슨 목사와의 관계, 누군가와의 관계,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돈을 얼마나 쓸 수 있는 사람이냐의 자기의 위치의 관계, 이런 거 아니에요. 교회는. 교회의 핵심은 뭡니까? 구원받으려고 다니는 거예요. 할렐루야. 구원의 핵심은 누구죠? 예수. 그래서 예수를 뭐예요? 생각만 해도 좋다. 그렇게 해서 다니는 게 교회입니다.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뭐 누구는 그렇게 자기 혼자 그렇게 생각하겠죠. 야, 저, 저 권사는 때마다 시마다 조용기 목사에게 뭔가 선물조로 돈을 주니까 조용기 목사가 저 사람은 더 위해서 기도해주고 날 위해서는 기도를 덜 해주나 보다. 그럼 나도 어떻게 해서든지 돈 생기면 저 조용기 목사에게 갖다 바쳐야 되겠다. 여러분 이거 뭡니까? 한참 잘못한 생각이죠. 그죠? 교회의 핵심은 그게 아니에요. 목사가 제일 잘 알고 있어야 될 핵심이 뭡니까? 교회는 구원받은 공동체다. 할렐루야. 구원받기 위해서 다니는 공동체다. 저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사람, 그 사람이 누구예요? 목사입니다. 할렐루야. 돈 주고 안 주고, 뭐 선물 주고 안 주고, 그러면 더 관심 갖고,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그죠? 그리고 조용기 목사가 만약에 여러분 그렇게 느끼시면 조용기 목사한테 얘기하세요. 당신 목회 그만두라고. 당신 내가 보니까 돈 받고 그 사람한테는 더 기도해주고 나한테는 기도 안 해주는데 그러면 당신 목사 자격 없으니까 그만둬라. 얘기하세요. 저한테 당당하게. 정말로 그렇다고 한다면 제가 그만둬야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가 별거냐? 별거죠. 구원이 별거냐? 별거죠. 별거가 아니라 그렇게 그게 다죠. 할렐루야. 영생을 받기 위해서, 구원 얻기 위해서 기도하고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서로 관계 맺으면서 친절하게 대하고 봉사하고 하는 이유는 다 무엇이냐? 구원받기 위해서 다니는 것이라는 거예요. 교회는 바로 그러한 곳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가지고 별거 아닌 것처럼 실수하면 큰일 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대림제일교회는 구원의 핵심을 잘 깨달으시고 주님, 예수님이 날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죄를 지시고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내 죄가 해결됐습니다. 부활하신 그 예수를 내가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나의 인생은 이제 바뀌었습니다. 주님과 함께 부활된 다시 산 삶을 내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신앙인이어야지 그걸 가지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별거 아닌 것처럼 이렇게 대하면 모세 같은 위기를 맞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 대림제일교회는 구원받는 것을 기쁘게 여기고 하나님 앞에 늘 그것을 감사히 하면서 감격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별것 아닌 나를 장자처럼 여기셔서 귀하게 여기셔서 자기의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부활하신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이 찾아온 것, 그것을 찬송하며 그것을 감격하며 그것을 기뻐하는 공동체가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대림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신앙생활의 이 핵심인 구원을 놓치지 않는 저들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 붙들게 하시고 예수께 감격하게 하시고 예수께 찬송드리는 저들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그래서 신앙생활이 늘 언제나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쁘고 감사한 삶이 되게 하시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맺게 되어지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은혜의 관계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말씀 기억하시면서 주님, 제가 예수 구원, 구, 구원받은 기쁨, 이것에 더 집중할 수 있는 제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오늘도 신앙생활, 교회생활 이어가겠습니다. 우리 그렇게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